오늘 주제는요, 당신은 어떻게 그래요? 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. 제가 오늘 화요일 라이브 영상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소통을 나누고 있는데, 보통 이제 우리들이 이렇게 방송을 보거나 댓글들을 볼 때 어떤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하거나 혹은 어떤 사람이 본인의 의견들을 제시할 때 아니 저 사람은 왜 저래? 라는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게 되실 겁니다. 제 영상을 보면서도 아니 마크최 쟤는 왜 저래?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걸 전 알고 있어요. 괜찮습니다. 왜? 서로의 의견이 다른 거니까. 근데 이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. 특별히 우리 주위에 남자가 바람을 폈는데 혹은 남자가 여자를 때리고 또 여자가 바람을 피고 남자를 무시하는데도 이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런데 심지어 우리 방송에도 오셔서 댓글로 얼마나 답답했으면 그런 글들을 남기겠습니까? 근데 이 글을 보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그리고 이 촬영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니 저 사람은 어떻게 아닌 걸 알면서 왜 저러는 거야? 아니 저 사람은 왜 저걸 못 끊어내? 그냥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만하면 되잖아. 되게 답답하네. 아, 저 사람 왜 저래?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. 그분들을 대변해서. 저는 만약에 그분들이 제 앞에 있으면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 그러면 당신은 당신이 느끼고 깨달았다라고 하는 모든 것들을 다 바꿔나가고 있냐고. 이 사람도 느끼고 깨닫지만 그게 안 되는 것 뿐이라고. 이렇게 저는 이분들을 좀 대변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 제가 왜 당신은 어떻게 그래요라는 말은 사실 사람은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기 때문에 자기의 삶은 어떤지를 생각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삶을 지적하는데 정신이 없어요. 만약에 사람이 느끼고 깨달은 대로 변할 수 있다면 이 사람도 바람 피는 사람 그냥 놓으면 되죠. 다혈질이요? 참으면 되죠. 술 끊으면 되죠. 연락 한 번 할 게 아니라 두세 번 해주면 되죠. 라고 말한다면 그게 쉽냐라는 거예요. 저는. 물론 사람들은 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영역이라는 게 있습니다. 약한 부분이. 그걸 쓴뿌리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요. 어떤 사람은 도박하는 부분들이 어려운 사람이 있을 것이고, 또 어떤 사람은 이성적인 문제들이 어려운 사람이 있을 것이고, 또 어떤 사람은 관계 안에서 상처받는 게 어려운 사람이 있을 것이고, 또 어떤 사람은 가족의 문제 때문에 어려운 사람이 있을 터인데, 이런 것과는 다 관계없이 생각한 대로 돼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. 여기 댓글에도 그런 글들이 진짜 많으니까요. 근데 저는 묻고 싶어요. 그럼 여러분들은 과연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마음먹은 것들을 다 인생을 바꿔가고 있냐라는 거예요. 100%. 틀림없이 안 되는 영역이 있을걸요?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뱃살이 튀어나온 거 예전부터 알고 있었고 느꼈는데 왜 여러분들은 배가 볼록 튀어나와 있죠? 왜 여러분들은 어깨 깡패가 되고 싶은데 어깨가 좁은 걸 이미 알고 있고 바꾸고 싶다라는 마음도 든 적이 있는데 왜 여러분들은 못 바꾸고 있죠? 왜 여러분들은 내 성질머리가 더럽다라고 느끼고 이렇게 욱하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왜 욱하고 있죠? 이게 뭐예요? 이 모든 영역들 안에 사람들이 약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비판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? 나랑 다른 거예요. 그리고 이 영역이 약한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약한 부분들이 있잖아요. 저한테 말 못할. 그리고 여러분들이 남자친구나 여자친구에게도 말 못할 그 약한 영역. 여러분들은 예전부터 깨달았는데 그게 어렵잖아요. 그러니 저 같은 사람이 옆에서 그 문제들 가운데서 빠져나올 수 있게 손을 잡아드리고 도와드리는 거 아닙니까? 이 영상도 그 힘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. 그러니 정말 삶을 바꾸고 싶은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들을 지적하고 저 사람들은 왜 생각한 대로 못하지? 라고 생각하기 전에 그럼 내 삶은 어떻지? 내 삶은 정말 내가 깨닫고 느끼는 것들을 다 바꿨어? 그럼 여러분들은 사랑에 실패해서도 안 되죠. 자존감은 엄청 높아야 되고 여러분들의 성품은 예수님, 부처님 이상이 돼야 되는 것이고 여러분들의 재정 상태는 누구보다 부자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왜 여러분들은 아직 거기 머물러 계시냐라는 거죠. 어려우니까. 그 영역이. 하지만 어떤 사람은 높는 거는 잘해. 술 안 먹을 수 있어. 당연하죠. 그것은 여러분들이 훈련된 부분이니까. 어릴 때부터 지금 나이 먹는 과정 안에서. 근데 이 사람은 이 영역이 어려운 거야. 본인이 뱃살을 못 빼는 것과 이 사람이 남자친구를 놓지 못하는 것들은 같은 선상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절대 내로남불이 되지 말라라는 거죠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건 진짜 안타까워. 용기 내서 댓글을 달고 말을 하는데 여러 사람들이 아, 왜 저래? 저것도 못해? 라는 이 시선과 이런 느낌을 받아서 제가 좀 그분들을 대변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
정말 그리고 우리가 우리 삶을 바꾸려면 사실은 내 자신한테 집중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댓글도 달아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된답니다. 이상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하는 마크초였습니다. 안녕.